요한복음과 함께하는 21일의 사귐 20번째 아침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성경 봉독은 우리 사귐의 교회 청년부에 속해 있는 이솔 자매님이 수고해 주시겠습니다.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달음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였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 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천사들이 이르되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이르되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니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하시니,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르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예수께서 마리아야 하시거늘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랍오니 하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아멘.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부활을 확인하는 세 사람의 증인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은 베드로이고 또 한 사람은 예수님이 사랑하시던 제자라고 스스로를 소개하고 있는 요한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막달라 마리아입니다.
이 사람들은 매우 대조적인 인물들입니다. 먼저 베드로와 요한은 남자이고 막달라 마리아는 여자입니다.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은 12 제자였습니다. 요즘 말로 하면 예수님 공동체의 인싸였습니다. 하지만 막달라 마리아는 그런 존재는 아니었습니다. 마리아는 귀신 들렸다가 고침을 받은 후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갈릴리 출신의 자매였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은 이제 가장 먼저 이들을 만나기 시작할 것입니다. 이제 이들이 어떤 사명으로 살아가야 할 것인지를 말씀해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그 시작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놀라운 점이 있어요. 그 사명의 시작을 베드로나 요한이 아닌, 다른 12 제자가 아닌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장 먼저 허락하셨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이 모든 일이 안식 후 첫날에 일어난 일임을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은 7일째 안식하셨기에 그 다음 날은 첫날일 수밖에 없죠. 새로운 날의 시작입니다. 따라서 오늘 본문의 1절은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새로운 창조가 시작된 것을 알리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의 무덤에서 돌이 옮겨진 것을 보고는 베드로와 요한에게 그 사실을 알립니다. 본문의 2절 말씀입니다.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하니. 제자들은 워낙 예수님을 미워하던 자가 많았으니 예수님의 시신을 도난당했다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마리아의 고백 속에서도 그런 염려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마리아의 고백 속에 사라진 주님의 시신이 아닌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것이 인상적입니다. 마리아는 분명 사람들이 주님을 가져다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리아에게 무덤 속에 있던 분은 주님의 시신이 아니었습니다. 주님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고백은 마리아가 어떤 믿음을 가지고 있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무덤에는 돌만 옮겨진 것이 아니었습니다. 예수님을 감싸고 있던 세마포와 수건도 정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급하게 시신을 훔쳐갔다면 모든 것이 어지럽혀져 있어야 할 텐데 너무나 이상하게도 이 모든 것이 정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것은 예수님의 시신이 도난당한 것이 아님을 보여주는 작은 증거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그제서야 베드로와 요한의 마음에는 부활의 믿음이 조금씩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본문 8절 말씀입니다.
그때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9절 말씀처럼 제자들은 아직까지 예수님의 부활의 말씀이 생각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말씀들을 풀어서 설명해 주시기 전까지는 그 정도 수준에 이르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들에게 분명 부활의 믿음이 싹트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 행동이 조금 아쉽습니다. 본문 10절 말씀입니다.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제자들은 즉시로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지 않습니다. 그냥 집으로 돌아가 버립니다. 분명히 8절에 보고 믿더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왜 제자들은 그 믿음으로 예수님을 전하지 못했을까요? 믿음만큼이라도 증거하면 되었을 텐데 왜 그냥 집으로 돌아가 버린 것일까요? 이 대답은 본문 11절부터 이어지는 막달라 마리아의 모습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마리아는 놀랍게도 우리가 기대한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제자들과는 달리 마리아는 예수님을 증거합니다. 오늘 본문의 마지막 절인 18절 말씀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우리는 흔히 부활의 증인을 이야기할 때 베드로와 요한 그리고 12사도를 먼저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니었습니다. 첫 번째 증인, 첫 번째 부활의 소식을 전했던 사명자는 다름 아닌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어떻게 마리아가 최초의 증인이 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예수님이 막달라 마리아에게 가장 먼저 나타나셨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도 아니고 요한도 아니었습니다. 마리아였습니다. 그리고 그 마리아에게 사명을 맡기십니다. 마리아에게 사명을 맡기시는 예수님의 모습은 마치 사도행전 1장에 기록되어 있는 후에 제자들에게 사명을 주실 때의 모습과 똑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마리아가 사명을 받는 이 모습에 주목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도 이러한 방법으로, 이러한 모습으로 사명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리아에게 이 모습으로 사명을 주셨다면, 제자들에게 이 모습으로 사명을 주셨다면 오늘 우리에게도 이 모습으로 사명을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울고 있던 마리아에게 먼저 나타난 존재는 두 명의 천사였습니다. 그들은 마리아를 향해 어찌하여 울고 있냐고 질문합니다. 좀 이상하죠? 그냥 바로 예수님이 부활하셨다 이렇게 알려줬으면 좋았을 텐데 왜 울고 있느냐고 물어봄으로써 마리아의 현재 상태를 스스로 돌아보게 만듭니다. 이어 나타나신 예수님의 질문도 같습니다. 마리아를 향해 마리아야 내가 왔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으십니다. 어찌하여 울고 있냐 이 질문을 하십니다. 왜요? 마리아가 자신의 현재를 정확히 알기 원하셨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복음의 시작은 내가 누구인지를 아는 것으로부터 출발합니다. 내가 얼마나 지독한 죄인인지, 얼마나 어두움을 좋아하는 자인지, 얼마나 미움, 다툼, 시기, 질투, 원수 맺음을 좋아하는 자인지, 얼마나 큰 욕망으로 똘똘 뭉친 자인지 그 현실을 알아야 십자가의 사랑이, 십자가의 은혜가 그 크기와 넓이에 걸맞게 나에게 다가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 없이 사는 것이 얼마나 눈물 나는 고통인지를 몸소 깨달아야 주님과의 만남에 제대로 된 반응을 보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때때로 우리가 스스로의 마음 상태를 들여다볼 수 있도록 질문하십니다. 때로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을 그렇게 만들어 가시기도 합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의도는 마리아를 향한 이어지는 말씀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본문 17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하시니. 마리아를 향해 나를 붙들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마리아가 떠나는 님을 붙잡듯이 바지가랑이라도 붙잡았던 것일까요? 이 말씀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이제 나와 함께 있는 것으로 만족하지 말고 너에게 맡겨진 사명의 자리로 나아가라. 이런 의미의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1장을 보면 예수님은 제자들과의 마지막 만남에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제자들에게 있어서 이 말씀은 현실을 직시하게 만드는 가슴 아픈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 장소, 실패와 상처의 장소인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라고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그곳에서 성령을 받을 것이고 그곳에서 사명이 시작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성령이 임하시면 제자들은 곧바로 땅끝으로 달려가는 것이 아닙니다. 예루살렘에서부터 증인의 삶을 시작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사명은 이렇게 시작되는 것입니다. 마리아는 부활의 예수님을 저 멀리 있는 곳에 먼저 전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가까운 곳을 향해 달려갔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리아는 단순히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신자의 모습을 넘어 사명자의 모습으로 거듭나게 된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는 요한복음의 마지막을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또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요한복음을 통해 드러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은 실로 위대한 것이었습니다. 세상을 향한 제대로 된 카운터펀치를 날려주는 승리의 사건이었습니다. 이 승리의 복음이 제자들을 넘어 초대교회를 넘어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졌다는 것이 믿을 수 없는 은혜이고 감격이고 감사입니다. 그런데 오늘 요한복음은 거기서 끝이 아니라고 말씀합니다. 이제 우리 모두에게 복음을 넘어 사명을 마음에 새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왜 사명의 시작이 베드로와 요한과 같은 사도들이 아닌 마리아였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왜 베드로에게 먼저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지 않으시고 마리아에게 먼저 나타나셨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오늘 저녁 수요예배에서 조금의 힌트를 얻을 수는 있겠지만 그래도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저는 요즘 교회를 섬기면서 이 이유를 조금씩 알아가는 것 같습니다. 막달라 마리아 같은 성도님들을 통해 주님의 몸된 교회가 건강히 세워지고 있는 것을 보니 하나님의 일하심이 조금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사도들의 사명이 있고 마리아의 사명이 있는 것입니다. 인간적으로 볼 때는 사도들의 역할이 훨씬 더 커 보이지만 하나님의 눈에는 사명이 다른 것일 뿐 베드로의 사명과 마리아의 사명에는 차이가 없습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사도들이 더 큰 자처럼 여겨지지만 하나님께는 그렇지 않은 것 같습니다.
제가 예수님이라면 부활의 증인이 되는 첫 번째 사명자의 역할을 맡길 때 누구를 선택해야 할지, 수제자 베드로일지 많이 사랑했던 요한일지 인간적인 이유를 많이 생각했을 것 같은데 예수님은 그러시지 않은 것 보니 저도 아직 하나님 나라의 질서에 익숙한 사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교회는 이런 곳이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질서를 따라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면 됩니다. 은사에 맞게 섬기면 됩니다. 사명에 있어서 높고 낮음은 없기 때문입니다. 지난 주일 추수감사 강단 장식을 보면서도 느꼈습니다. 저 같은 사람은 죽었다 깨어나도 그런 섬김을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몇 분의 성도님들이 너무나 아름답게 그 일을 섬기시는 것을 보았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은 여전히 주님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의 영혼의 목마름이 무엇인지 알지 못한 채 주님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먼저 만난 우리를 통해 부활의 소식이 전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 사명을 우리에게 맡겨주십니다. 나에게 맡겨주신 사명, 예수님을 나의 모든 삶을 통해 찬양하고 증거하는 사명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사귐의 교회가 마리아와 같이 사명의 공동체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 복음의 이야기는 숱하게 들었는데 정작 사명을 놓치고 살았던 나 자신을 돌아봅니다. 하지만 오늘 요한복음 말씀을 통해 저희 사명이 무엇인지를 질문합니다. 주님, 저에게 사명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사랑과 부활의 생명을 세상에 어떻게 노래하고 전할 수 있을지, 이를 위한 나의 은사와 선물은 무엇인지 알게 하옵소서. 언제 주님 앞에 설지 알 수 없지만 이 땅의 삶을 사명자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 사귐의 교회가 그런 사명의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어서 요한복음 20장 말씀을 함께 읽고 필사하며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나아가겠습니다.
제20장.
안식 후 첫날 일찍이 아직 어두울 때에 막달라 마리아가 무덤에 와서 돌이 무덤에서 옮겨진 것을 보고 시몬 베드로와 예수께서 사랑하시던 그 다른 제자에게 달려가서 말하되,
사람들이 주님을 무덤에서 가져다가 어디 두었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겠다.
베드로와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무덤으로 갈새 둘이 같이 달음질하더니 그 다른 제자가 베드로보다 더 빨리 달려가서 먼저 무덤에 이르러 구부려 세마포 놓인 것을 보았으나 들어가지는 아니하였더니, 시몬 베드로는 따라와서 무덤에 들어가 보니 세마포가 놓였고 또 머리를 쌌던 수건은 세마포와 함께 놓이지 않고 딴 곳에 쌌던 대로 놓여 있더라. 그때에야 무덤에 먼저 갔던 그 다른 제자도 들어가 보고 믿더라. 그들은 성경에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야 하리라 하신 말씀을 아직 알지 못하더라. 이에 두 제자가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가니라. 마리아는 무덤 밖에 서서 울고 있더니 울면서 구부려 무덤 안을 들여다보니 흰옷 입은 두 천사가 예수의 시체 뉘었던 곳에 하나는 머리편에 하나는 발편에 앉았더라.
여자여, 어찌하여 우느냐?
사람들이 내 주님을 옮겨다가 어디 두었는지 내가 알지 못함이다.
이 말을 하고 뒤로 돌이켜 예수께서 서 계신 것을 보았으나 예수이신 줄은 알지 못하더라.
여자여, 어찌하여 울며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그가 동산지기인 줄 알고 이르되,
주여, 당신이 옮겼거든 어디 두었는지 내게 이루소서. 그리하면 내가 가져가리이다.
마리아야,
마리아가 돌이켜 히브리 말로,
라보니.
이는 선생님이라는 말이라.
나를 붙들지 말라. 내가 아직 아버지께로 올라가지 아니하였노라. 너는 네 형제들에게 가서 이르되 내가 내 아버지 곧 너희 아버지, 내 하나님 곧 너희 하나님께로 올라간다 하라.
막달라 마리아가 가서 제자들에게 내가 주를 보았다 하고 또 주께서 자기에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르니라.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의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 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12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나의 주님이시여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